레디 액션.
이 플레이리스트 완전 강추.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음 달에 촬영하는 제 단편 영화 로케이션을 보러 가고 있고요. 갬성. 꽃나무. 어, 너무 예쁘죠? 로케이션 장소입니다. 희병씨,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귀엽죠 오늘? 빨리 귀엽다 말해.
할머니 집 냄새 난다.
여기가 내 방 느낌으로 하려고 하거든 오빠.
음.
아, 동방신기 딱 느낌 있으면 딱인디. 브로마이드. 여기가 완전 메인 그거 느낌으로 생각했는데 떡볶이 만들고 생각보다 좁다. 오, 좋다. 좋은데?
그러니까 느낌은 괜찮아.
어, 느낌 좋은데?
응.
좋아, 좋아. 너무 좋다, 오빠.
이제 사이즈 정도도 괜찮. 여기 어차피 앉는 거랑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맞아, 맞아. 와, 왜 이렇게 예쁘냐? 미쳤네?
음, 어두워지고 딴 데서 조명 친다 치면
어, 느낌 너무 좋아. 근데 나 이런 인서트 컷도 하나 있, 입고 싶어. 오빠 나이스인 것 같아.
좋겠거든 차라리.
아, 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 원래 그
바쁘 바빠 현대사회. 너무 하루가 알차다.
했던 사람 누구야?
누구? 종석이? 걔 그냥 동기야.
음.
야, 솔직히 내가 벌어온 돈으로 일하고 편하게 살잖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도 언니의 태도를 보고 뭔가 누그러질 것 같거든? 아르바이트를 왔고요. 닭가슴살을 먹어보겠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는 과자로. 로케이션을 보러 갑니다. 어제에 이어서 날씨가 진짜 미쳤다. 저 봄이에요, 여러분. 홍대까지 걸어가려고요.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음. 빈티지 쇼핑을 하러 왔고요. 옷을 한번 건져보겠습니다. 원피스인데 도트 귀여워. 귀엽단 말이죠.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음, 너무 귀여운데? 치마? 귀여운 것 같아. 나름 괜찮은데? 맞아. 귀여워. 이거는 살려고. 음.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그럼 영화랑 있을 때는 좀 더.
꼭 뭔가 영화보다 더 어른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 여러분 안녕. 오늘은 다음 달에 촬영하는 단편 영화 리딩이 있는 날이거든요. 처음으로 이제 배우분들이랑 같이 모이는 날인데 조금 떨리는데요? 그래도 해야지. 아니 또 내일이랑 내일 모레 이렇게 촬영이 있거든요. 전 살이 안 빠. 리딩 화이팅! 우선 회의실 들어왔어요. 배역에 잘 어울리는 색깔 클립에 꽂아서 드리려고 합니다. 각 잡고 이렇게 대면으로 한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떨린다. 제가 어쨌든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이런 느낌의 제가 잘 못해요. 떨려요, 이런 거. 오늘 배우 두 분은 어쨌든 저랑 두 분은 서로 모르시는데 저는 두 분을 다 알아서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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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지. 그래도 해야 돼. 화이팅! 이 영상이 몇 월에 올라갈지 모르겠어. 칠월쯤에 올라가려나?
네.
야, 유미 대학 가면 인기 스타 되겠다.
나도 줘봐. 아니 아무것도. 아 좀 약간 아 진짜요?
야, 이런 거밖에 없어.
혜진 운동화.
혜진 운동화?
저희 아빠가
어?
오!
현장 소장에서
우와!
오, 오, 오.
너무 나이스인데? 선배님 그 혹시 진노라는 캐릭터 방금 리딩해서 너무 좋았는데 거기다가 멋있음을 한 스푼 넣어주실 수 있나요?
아, 야, 그게 안, 그게 안 돼.
<laughs> 안 돼요.
야, 그게 안 돼.
넣어주셔야 돼요.
멋있는 게.
넣어주셔야 돼요, 선배님.
알았어, 일단 해볼게. 아빠는 촐랑대고 이런 느낌은 아니지.
아 전혀요. 안 돼, 안 돼. 철랑이 안 돼요. 선배 철랑이 안 돼.
이쪽 보고, 이쪽 보고 해.
오, 오, 너무 좋아요. <laughs> 역시 아버지. 받침대를 식탁에 올리는 영아. 이어 냄비를 들고 자리에 앉는 유미.
야, 맛있겠는데.
드셔보세요.
마지막은 과자 쇼핑. 레퍼런스 음악 들으면서 콘티를 정리합니다.
감기가 왔어요. 감기가. 네, 해보겠습니다. 단편 영화 소품에 필요한 사진들이거든요. 너무 작아. 우리 동방신기 오빠들.
짐 일단 다 챙겨놨거든요. 그리고 이제 내일 챙겨서 가면 됩니다. 다행히 날씨가 맑아요. 귀여워.
있네.
이 다시 일인데 칠 번으로 체크돼 있을 거야. 칠, 맨 뒷쯤에 아마.
응, 상관없어.
좀 길게 갈게.
음, 저희 웃는 건 어느 정도?
가운.
원래 근데 학교 갈 때 이렇게 하잖아. 여기 엎지잖아, 그치?
어.
이런 거 위에 너무 낮으니까.
안 주무셔 보셨나 봐요. 더 높아야지.
더 높아야 되지?
잠수하면 주무시는데?
카메라 롤.
이에 이에 일.
자, 준비하 레디. 액션.
오, 너무 좋다. 아, 근데 여기서 찍었다.
조심. 아, 너무 빡센데?
하고 일단 일단 잡으시면.
아, 여러분.
뭐해? 내려와.
아, 나이스다.
오케이, 여기 다, 여기 학교 씨는 다 찍었어요. 일단 내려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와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아, 맞네.
콩나물 국밥 먹었어? 전주 가서?
아, 네.
최근에 전주국제영화제 갔다 왔거든. 어땠어? 너무 좋았겠다.
분명히 쓰러진다.
오빠, 나 노래를 한번 틀어봐도 돼? Wave to Us라는 가수 알아 혹시? 오빠, 일 년 만이다.
뭐,
이체 찍고 단편 영화
아, 그런가? 그만해, 그냥.
포기해야 돼?
그 아이폰으로 찍는데 그게 있어. 무슨
그럼 보정을 핸드폰 안에서 또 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아, 보정은 되고?
아니, 아니, 그거 뽑아가지고 이제 똑같이 어
오빠 나 머리 드라이한 거다? 안 그러면 나 파마기 진짜 심한데?
직접?
근데 오빠는 진짜 한 거를 더 보는 것 같아. 나는 그렇게 달 생각을 진짜 못했거든?
아, 근데 이제 그렇게 달아도 막 장소가 안 좋으면은 이상하게 나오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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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나이스다.
우와, 뭐야?
그러니까 그, 어, 감동이시지.
편지를 써주시는 거예요? 이 회차 방문인 것도 다.
감동적인 문구를.
오늘도 멋진 작품의 배경이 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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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낮인 낮에 밤이에요?
약간 오후 느낌인데 어두웠으면 좋겠어.
아,
근데 난 지금도 편한 것 같아.
그러면은 뭐 흐리, 흐려서
응, 응, 응.
이런 느낌.
지금 좋고, 좋긴 하거든.
이런 느낌. 안 짚어.
좋아, 너무 좋아! 딱 내가 원하던 느낌이야, 오빠. 오후 네 시에 햇살 같은 느낌. 미쳤나봐! 이거 뭐야? 안에 조명 넣었잖아.
사이즈는 이 정도? 괜찮아?
응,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럼 하나지. 근데 둘도 약간 의미 있어 보이긴 하고.
의미를 둘 거면.
어. 여러분, 다, 전 다수결에 따를게요. 어, 어떤 의견이 다들 한 개씩 던져주세요. 두 개?
가볼게요, 그러면.
네.
카메라 롤.
칠 일 일.
자, 레디 액션.
그죠? 아, 너무 좋다. 미쳐버리겠네. 어떡할 거야, 이거? 어?
자기 작품을 행복하게 찍는 거 보니까 좋다.
어, 좋아. 너무 좋아.
응. 아주 괜찮은 거야.
언니, 안 다친 거 아니지?
어, 아씨, 안 다쳤어.
연수야, 집에 간 거 아니지?
아, 여기 있어요.
<laughs> 좋아요. 너무 좋아요.
컷이요? 오케이 갈게요, 이거.
와, 떡볶이 존맛.
진짜? <laughs> 다음은 그 바스트, 얼굴 바스트로 갈게요.
정면에서?
네, 정면이요.
잠깐만.
모두 해피엔드라는 영화 보셨나요? 다 왔어요, 여러분. 조금만 힘내주세요. 다 왔습니다, 진짜. 옛날에 먹어봤던 것 같은데.
네, 맛있어요.
여기 거. 언니 튀김, 고구마 튀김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여러분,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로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어폰도 이로, 요대로 넣어.
네.
넣었나요? 넣어.
연수야, 언니랑 저번에 연신내 놀러 갔었거든. 난 근데 내 꿈의 신혼집은 은평구거든?
그래?
어. 딱 그래도 끝나니까 비가 오냐?
그러니까. 회심의 선풍기 씬. 저 이게 왜 이렇게 좋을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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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서트가 너무 좋아요.
아침에 보니까 살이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laughs> 무대 가운데 연승미와 권상진의 행복했던 시절을 증명하는 결혼사진이 거실 벽에 기대어 있다. 이들 부부는 권상진이 사고를 당하면서 오래전부터 각방을 쓰고 있다. 공압 대합, 공항 대합실과 연승미의 애인인 남경호가 제주도에 마련한 서브하우스로 바뀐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오늘의 일기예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보, 상진 씨.
거실 창문이 열...
여보?
이렇게 맨날 청소하다간 공방 닳겠어요, 아주. 희곡 리딩이 끝났고요. 다음 주에 촬영하는 단편영화 유영 이 회차 아버지 의상을 빌려야 합니다. 이곳은 극단의 의상실입니다. 딱 이런 느낌. 캣. 오, 날씨가 너무 좋다. 미쳤다. 오늘의 저녁. 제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고구마. 영화제 지원했습니다. 콘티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 뒤집어 엎었어요.
당 충전은 필수거든요. 단짠 단짠으로. 콘티 복사하러 왔습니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야. <clears throat> 이제 저는 또 공연을 보러 가야 되거든요. 이럴 줄 알았으면 다른 날 예매할 걸 그랬어. 컨디션이 안 좋지만 공연을 보러 가야 된다. 양면 인쇄할까? 콘티 양면으로 복사 완. 로케이션 장소 왔고요. 밤은 이런 느낌이네요. 저는 확인할 거 후딱 확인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무서워, 혼자 있어서. 좀 무서워요. 작품을 함께 만들어주신 분들에게 행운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짐이 너무 무거워서 벌써부터 지치는데. 순대랑 튀김 구매 완. 양은 지들고르고. 찹쌀 꽈배기 여섯 개랑요. 고구마 카레 세 개, 감자 세 개 이렇게 해주세요. 짠. 이제 미용실로 갑니다. 배고파. <laughs> 조명 빌리러 왔습니다. 하루가 참 기네. 이것이 바로 감독의 무게다. 텐션 올려볼게요. 어떠세요, 맛이?
네, 맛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상할 것 같아?
아, 저기 어차피 붙여놓으면 저 흰색.
그렇게 영화를 열심히 봐주시면.
음, 괜찮은데. 신발 정리하고 선배님 신발 벗, 벗으시고.
가볼게요.
네. 삼에 십구에 일.
레디 액션. 우리 딸 때문에 이 아빠 마상.
순서 언니 유미 맞죠 지금?
네.
네.
유미
유미 바스트 샷.
어디서?
진도 똑같이 걸고. 반대.
아, 우리 딸보다 낫네.
요새 그런 말 하면 꼰대 소리 듣거든. 이제 여기서 셋, 이제 소주 가지고 오셔서 셋, 이제 반대쪽에서 찍고 싶거든.
음. 전 풀 샷?
응. 오셔서 끝까지 갈 거예요.
어, 코드, 코드 빼야 될 것 같아.
네.
어, 유미 저 대학 가면은 인기 스타 되겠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gasps>
누구야 저 센스? 연수 화이팅! <laughs> 너무 좋아요.
응.
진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이 씬 진짜. 진짜 다 왔어요.
몇 개 남았죠, 이 씬 지금?
몇 개 남았을 것 같아요. 귀여워.
이렇게 귀엽냐?
심각하게 고민하는데 사실 밥 먹는 거.
전 돈가스요. 등심 돈가스요.
아, 깐풍. 깐풍이 약간 그런 거야. 달달한.
반찬이 이렇게 또 있으니까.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옷 안 튀겨 조심히 드세요.
네, 엄마.
샐러드부터 먹어요. 응? 혈당이 조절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응.
아, 맞아, 맞아.
그죠, 선생님? 혈당 다이어트.
나도 봤어. 봤어.
맞아요.
탄수화물 맨 마지막에 먹어.
응, 맞아요.
아.
오늘 오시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한 시간 반?
아, 너무 멀다. 오늘 오빠 가미카제 아리랑 보러 왔었어.
음, 맞아.
주 여주인공이었잖아.
음.
연수 입맛에 맞아?
응.
귀여워.
응.
여기 밤에 한번 답사를 왔었거든요.
음.
너무 무서운 거예요. 혼자 여기 있으면 진짜 무섭더라고.
아, 그런 거 같아.
아, 혼자 무서울 것 같은데?
어. 너무 무서웠어, 진짜 그때.
음.
좀 옛날 집이고 또.
그러니까.
음. 그니 그날 들어가서 샤워 진짜 열심히 했어요. 뭐 붙었을까 봐. 귀신은 믿는데 한 번도 보지는 못했거든요.
아, 귀신을 믿는다고?
네.
음.
저 무당말도 잘 믿어요.
아, 진짜?
이거 얇은가?
어.
오, 얇네.
아, 이 얇음, 이 얇음이었구나.
오, 너무 무섭다.
그래서 엄마랑 아빠.
너무 무서워.
전날 가장 세게 왔어.
우와.
우와. 교환할래, 연수야?
하나 교환해볼까?
그럴까? 짠.
닭강정.
음. 연수 힘들어?
아니요.
날씨?
음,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
너무 다 덮지 말고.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을까요? 선생님 가시기 전에.
피곤해 보인다, 배경은.
아니, 나 되게 신나. 엠티 온 것 같아, 엠티. 여기 지금 뒤에 배경.
신나는 거 맞아?
우리 다 같이 저 소파에 가족 사진처럼
앉아서 해야 되나?
어. 엠티 온 것 같아.
오케이.
뭐, 뭐가 너무 가족 사진인데?
너무 낮지 않나? 괜찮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고생하셨습니다.
입술이 혈색이 나도 없는 것 같아.
이런 걸로 받치지 않냐?
너무 좋은데? 나이스야.
그 베개 소리가 굉장히 숨이 잘 되는데.
어, 좋아.
좋다고요?
아, 좋다고요?
좋아, 좋아.
아니, 좋, 좋다고요?
아, 조용히.
아니,
어? 어? 좋아? 이게 지금 매니큐어 바르는 거부터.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아니, 내가.
아, 거기까지만요?
어.
손 위치하면서
살짝 올릴게요.
그 정도.
다의 일에 일.
레디 액션.
컷이요?
수민이고 승민, 성민이고.
맞아. 언니가 성민이라 그랬어.
아, 내가 어, 너가 성민이가 좋아래 버려.
컷이요? 이거 오빠 한 번만 플레이백 한 번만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고 다음은 정면이거든 오빠.
아예 아래서?
어.
아래서 아이 레벨로 가는 거야?
응. 음.
아, 옷이 더 아, 못 내려오지? 어, 뒤에가 너무 밋밋해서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그렇게 베낀 순간 떨어질 거야.
그냥
멜로디가 너무 좋은데요?
아, 어떻게 걸었어 이거?
에이 진짜.
어깨, 어깨 라인에 치마를 걸었어요.
손 많이 가시네 이 선생님. 주세요 선생님.
뭐 가방 가방
그럴까? 뒤에 가방을 넣을까?
가방 넣어도 되겠다.
진짜? 컷이요?
사운드 육십이.
십삼.
아니 괜찮아.
응? 또 육십삼이니?
육십이 아까 미리 누나 에이에스엠알.
너, 녹화했어?
어.
환장하겠네. 문득 예감이 들었거든요. 잘 나올 것 같다는. 좋은데 너무 안 누워있는 느낌이거든?
저요?
어.
음, 음, 음. 네.
서 있는 게 더 예쁘려나?
근데 저기 위에 저거 걸린다.
응. 뭐?
매니큐어?
매니큐어.
아, 걸린다. 헉, 나이스다. 한 번만 스캠으로 갈게요.
와.
방금 거 엔지 해주세요, 언니.
엔지요.
언니, 내가 보고 한 번 좀 밀어줄 수 있어?
어, 만약에 네가 이렇게 뒤로 나와 있으면 내가 그냥
어, 지금.
지금 이 정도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네가 가.
좋아. Nice, nice, nice.
어.
지금 이 정도 맞죠?
어, 뭐야? 이거 내 뒤에 그림자 뭐야?
너야.
나야? 어, 알았어.
대본 볼 거야?
어, 아니요. 괜찮아.
똑같이 갈.
올라오고 있는 거죠 지금?
네.
응, 괜찮은 것 같은데요? 좋아요. 그죠? 이거 풀 백 한 번만 빨리 해볼게요. 하고 아마 마컷일 텐데 두 개 남았어요.
Two shot이랑 맨발.
왼발.
오케이, 갈게요. 여러분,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발이.
연수야, 힘들어? 웃어야지.
아니면
<laughs> 아, 예쁘다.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laughs> 아, 왜 아니 진짜 이뻐서 이쁘다 그러는 거야.
어, 여기 보고 있었잖아.
저 마음은 벌써 집에 갔네. 아, 좋다. 연수 집에 갈 준비하고 있어?
테이프 뗀 테이프 뗀다.
그러면 오케이 하기 싫다, 연수야.
아니 아니니까.
한 번 더 가야 되나? 아.
아, 좋다.
약간 언니 손불 때.
음.
음.
하고 다음 컷? 교복 걸려있는 컷. 완전 나이스죠? 오케이, 갈게요. 끝, 끝, 끝!
오케이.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뭐 놓친 거 없는지 확인하세요.
네.
문소리 하나만 뺄게요.
아 맞다.
어, 문은 정한 것 같습니다.
다 적었어, 다 적었어, 다 적었어.
연수야.
바로 또 바로 준비됐어요. 네, 바로 바로 가자.
연수야, 뭐해?
응. 전문 전문이잖아. 전.
연가신가요? 목이 많이 마르셨나봐요.
음.
연수 씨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너무 고생하셨어요. 소감 <laughs> 좀 해주세요.
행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아 너무 행복하다.
아니, 너 어제 얼마나 마신 거야, 진짜.
<laughs> 아니야.
짜증나게 하지 마.
아 별로 안 먹었어. 내가 먹, 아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라 또 이제, 아이 또 이게 또 사람 일이라는 게 또 술도 한잔.
응.
두랑 같지?
아니요, 달라요, 선생님.
아니야?
다, 다른 달, 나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이 정도로.
어우, 진짜 다 걸려. 아,
위치
거의 뭐.
이렇게 붙으면은 아니 조금 더 뒤로 가면은
한 요 정도.
아, 그냥 있다고 생각하고.
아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테이블
좋아요, 좋아요.
어, 그게 나을 것 같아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내가 물을, 잠깐만, 물을 트는 소리가 안 나도 되나?
내가 옆에서 틀어줄게.
<laughs>
다 돼, 다 돼. 안 되는 거.
하고
좀 서주세요.
오케이 갈게요. 그 전 거랑 줄일게.
그 감독님, 저 그냥 궁금한 거 있는데 그 방에 들어가고 나오자마자 다시 바로 나오시는 거죠?
네. <laughs> 그런 느낌이라서.
영화 영화에서는 그 그러니까 편집하게 되면 그 괜, 괜찮으시죠, 그건?
그치.
그러니까
위치는 가운데.
응.
네, 카메라 롤.
사운드 스피드.
삼에 십일에 삼.
액션.
아, 혹시 진짜 죄송한데 선배님 여기서 문소리 한번 내고 싶어서 혹시 닫았다가 한번 열어주실 수 있나요?
그래.
어, 너무 듣기 싫지?
어, 창문 소리 꽤 큰데?
그러면 그냥 갈게요, 선배님.
사운드 따자, 그냥.
어.
아, 따로 딸게요.
아, 그래, 따자 따자.
네. 오, 색깔 좀 맛있겠는데.
삼에 이십이에 이.
아, 하고 바로 먹으면 되겠다.
발을 선풍기가 가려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아, 그러자.
어,
그러볼까 봐.
진짜. 그 살짝, 살짝, 살짝 각도에서 보이는 게 예쁠 것 같아.
어, 어.
좋아, 좋아. 어!
난 이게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어, 어, 어. 이건 아무도 시도하지 못했던 컷이다. 아, 아빠 살, 여기 어깨 살짝 걸고 찍으면 너무 튈까? 이상하나?
튀진 않을.
그림상으로 혹시 이상할까? 그래서 차라리 이 컷으로 한 번에 가는 게 낫나 싶, 싶기도 한데.
잘 섞었으면 있으면 뭐 섞어 쓸 수 있는데.
<laughs> 갑자기 그거 좋아요, 좋아요.
자, 카메라 롤.
칠에 일에 일.
자, 레디 액션.